비디치도 이렇게 붙여놓으면 가만히 보고 있었거든요. 뒷짐 주면서 붙으려고 해요. 붙으려고 하죠.
예, 예.
따라가잖아요. 그 움직임 따라가요.
오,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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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잡죠. 이번에 잡잖아요. 이런 게 없고 멍청했다고. 개멍청했다고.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국호영욱이에요.
강조되고 반복되는 소리는 강아지를 불안하게 해요.
저는 유태봉입니다.
예, 태우씨 우리가 대회 갔다 왔잖아요.
예, 예.
근데 뭔가 달라진 거 많이 느꼈죠?
너무 개 많이 느꼈습니다.
진짜 많이 느꼈어요, 여러분들.
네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바뀐 것 같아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수비랑 스루패스, QW, 크로스 이런 게이지들 있죠.
예.
패스 관련 부분.
예.
게이지가 좀 다른 느낌이에요, 이전보다는. 태웅씨 이번 대회하고 오셨잖아요.
아, 예, 예, 예.
어땠어요, 솔직히?
저도 이제 그 EK리그 경험을 좀 하고 왔는데, 이호 형이랑 연습하면서, 이게 왜 되냐?
예. 네네.
그전처럼 할까? 막 이런 대화를 많이 나누다가 결론은 그전처럼 해봤는데, 이번 그 수비 너프 업데이트 있잖아요. 그거 하기 전으로 다시 돌아간 느낌입니다.
난 그 정도까지 아닌데요. <laughs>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부차 넥스트 필드 그 전보다는 조금 더 괜찮아졌고, 그 다음에 수비 너프 패치를 시키는 것보다는 나아진 느낌, 약간 그런 느낌.
네. 동의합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쵸. 저는 이게 오피셜은 아니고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란 말이에요.
네, 이호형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쵸. 태웅 씨 근데 느꼈잖아요.
저도 느꼈어요.
그럼 동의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럼 같이 말하는 거죠.
동의합니다.
같이 느낀 거죠.
같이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같이 하는 거죠.
네.
오케이, 같은 편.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영상. 보셨나요, 방금 루니?
오, 예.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이것만 가지고는 조금 뭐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제 커서 돌리는 거 보셨어요, 여러분들? 이게 안 됐다고. 우리가 커서를 잡지 않으면 패스가 잘 통과했다고. 안 붙는다. 적극적으로 안 붙어. 근데 커서를 풀거든요, 제가.
그렇죠.
잘 보세요. 한번 풀어봐요, 그냥. 없죠?
예.
방금 없다 들어온 거 보셨죠?
그 맞죠, 예.
없다 들어온 거 보셨죠, 여러분들? 또 이게 형, 또 이 정도 가지고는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 분명히 할 거예요. 보세요. 봐봐. 봐봐. 이것도 지나쳤어. 풀어요. 제가 굴리트로 가져가거든요. 이럴 때 가만히 있었거든요. 근데 보세요. 발을 뻗어놓죠. 이게 없었다고. 이전 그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여러분들 올렸을 때 보면 얘가 멍청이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현상이 계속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봐, 안 붙고 멈춰서 있어. 안 붙고 이걸 봐. 이게 확실히 사이드 쪽이 더 많이 열리고 있고.
뺏어 안 뺏어? 뺏어 안 뺏어? 네, 보세요. 잘 봐요, 여러분들. 다 뻗습니다. 잘 봐요. 커서 풀 때 풀었죠?
네.
봐요. 얘가 패스 가려고 하는데 잘 봐. 이게 핵심이야. 잘 봐. 가려고 할 때 보세요. 가죠? 잘 뻗어요.
뻗는다. 뻗네.
이제 이게 된다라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수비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야. 붙여놓고 수비 이게 안 됐어.
네.
봐봐. 또 풀어놨죠? 봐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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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뺐죠?
그러네.
이거 옛날에 안 잡아놓잖아. 그러면 이게 그냥 흘렀어, 패스가. 굉장히 먼 거리인데 패스 그랬다가 뻗어요!
뻗는다, 뻗는다.
그리고 더 웃긴 거는 볼래? 여러분들? 비디치도 이렇게 붙여놓으면 가만히 보고 있었거든요. 뒷짐 주면서 붙으려고 해요. 붙으려고 하죠.
예, 예.
따라가잖아요. 그 움직임 따라가요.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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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잡죠? 이번에 잡잖아요.
잡는다.
이런 게 없고 멍청했다고. 개멍청했다고. 국호형 수비법 빼사 안 빼사를 제가 항상 핵심으로 다 알려드렸잖아요. 빼사 안 빼사. 이제 이게 안 될 것 같은데요 했는데 갑자기 어제 대회 연습할 때부터 됐어요.
네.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두 번이면 제가 이런 말 안 할 거예요, 분명히.
그렇죠.
근데 계속 그렇습니다. 보세요. 이 사람도 수비가 뭔가 적극적으로 좀 붙어주지. 이렇게 안 붙었었는데. 와, 이런 것도 공격수한테 약간 좀 우선권 주는 느낌이었는데.
그랬죠.
보세요. 이거 나오네요. 커서 푸는 수비 안 됐거든요, 아예. 보세요. 풀죠?
와.
제가 가르치는 코치하는 애들도 그랬어요. 코치님 그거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커서를 풀면 날라가요, 애들이.
그랬죠, 그랬죠.
그랬거든? 앙리 날라가요. 앙리 PWC 앙리 오카요.
와.
자, 볼게요. 비디치 풀어놨거든요. 따라가죠. 따라다니죠. 따라다니죠. 따라다니죠.
예, 예.
이게 다르다고. 봐봐. 비디치 풀어놨거든요. 비디치가 따라다닙니다. 공 있는 방향으로 계속 따라다니죠.
와, 그러네. 가네, 가네.
그리고 심지어 보실래요? 보세요. 블린트. 블린트 잡죠. 블린트 가만히 대놨거든요. 뺏어요. 내가 뭐 안 눌렀어요, 태클을.
와. 예.
비디치 보내놓고 이 수비가 안 됐다고 빼는 거.
그쵸. 와. 확실히 끊고 다시 보니까 개 많았네.
완전히 붙여놓고 커서를 뺐었어요, 원래.
그쵸.
뺐는데 얘가 가만히 있어가지고 치고 들어가면 안 했는데 얘 봐봐, 뺐잖아.
그러네. 와, 신기하네, 이거.
또 풀죠.
네. 와.
요즘 이렇게 수비해야 돼요. 이제 바뀌었어요. 수비법 알려드린다 했잖아요. 제가 약속 지킨 거고. 자동수비 또 보여줄 것 같은데 내가. 풀죠. 지금 몇 번 풀죠. 이기죠.
와.
못 이겼어. 풀면 못 이겼거든. 풀어요 제가. 봐, 풀죠.
네.
풀어놨죠. 라파엘 발을 가져갔죠.
네.
그럴 때 이겨요 얘가.
오.
이게 안 됐잖아. 우리 이게 엄청 스트레스였잖아.
그쵸, 그쵸, 뭐야. 맞죠.
안 돼가지고 아 이제 수비 좆됐다. 수비법 바꿔야겠다 생각했는데 아니요 여러분들, 이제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 생각을 조금 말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때요, 태구씨? 자동 수비에 대한 느낌 어때요?
아, 자동 수비가 이게 와, 다 기가 막힙니다.
네.
원래 그 전에 그 안 된다고 이 앞에 영상에서 안 된다 안 된다 그랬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어느새 며칠 만에 좀 더 바뀌었어요. 돼요, 돼.
왜 갑자기 이런지 모르겠어. 비교 영상 이전에 영상이랑 보시면 아실 텐데 그거랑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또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하겠습니다.
빠바롱!
마빠릉.
띵.
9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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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호.